안녕하세요. 리더스탑부동산 최은실 이사입니다. 오늘은 가산디지털 단지요. 더블 역세권이죠. 일 호선, 칠 호선이 있는 더블 역세권이고요. 이 주변에는 거의 사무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대규모 오피스 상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육 번 출구하고 삼 번 출구에서 도보 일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케이에스타워입니다. 이 층 코너 자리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병원이 아직 입점된 게 많이 없습니다. 어, road view를 보시면 지금 육 번 출구 에스컬레이터 공사를 진행하고 있어서 현재는 리더스타워, 여기 지하철하고 직결되어 있는 리더스타워입니다. 요 출구로 나오셔서 이동하셔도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이게 지하철 육 번 출구가 다 공사가 끝난다 해도 똑같이 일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삼 번 출구에서 나와서 횡단보도 건너서 와도 일 분 정도면 충분히 올 수 있는 거리입니다. 가산 케이에스타워의 모습인데요. 현재는 정형외과가 입점을 했습니다. 이 층 백 평 넘게 큰 규모로 정형외과가 입점을 했고요. 또 삼 층 여기 코너 부분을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 부분이나 코너 부분에 이비인후과나 내과가 입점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주변에 이비인후과가 입점되어 있는 곳은 대룡포스트 육 차 이 층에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비인후과가 주변에 없다 보니까 항상 대기가 많습니다. 대기가 많기 때문에 이비인후과가 입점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위치는, 상가 점포의 위치는 여기 코너 부분입니다. 현재는 이 자리에 더 벤티 커피가 들어와 있고요. 정형외과가 이쪽에 있습니다. 접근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사람들이 지하철에서 내려서 동선이 가장 많은 곳이 이쪽인데요. 이렇게 오다 보면 상가 전용 엘리베이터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와서 상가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에 내리시면 이 층 바로 앞에 있는 호실, 이 코너 자리가 어, 저는 이비인후과나 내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평수가 근데 여기가 전용 면적이 삼십육 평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조금 더 크게 원하신다고 하면 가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정형외과인데 정형외과 옆으로 세 칸, 여기가 한 오십이 평 정도 전용 면적 되는 상가입니다. 이쪽으로 병원이 입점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동영상을 촬영한 거는 엘리베이터, 상가 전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에서 내려서 이 코너 자리를, 어, 소개를 해드리려고 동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네, 상가 전용 엘리베이터 모습이고요. 엘리베이터에서 딱 내리자마자 바로 앞에 보이는 예, 여기 호실입니다. 두 개의 호실을 사용하셔서 전용 면적 삼십육 평입니다. 복도의 모습이고요. 정형외과가 이쪽에 있습니다. 한번 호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코너 호실은 안타깝게 여기 기둥이 하나 가운데 있더라고요. 그래도 썬팅지를 여기 이렇게 활용하신다고 하면 광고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하철에서 내려서 이동하는 사람들의 눈에 굉장히 잘 띌 것 같고요. 음, 접근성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예, 병원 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발코니 쪽을 문을 열고, 어, 아래 주동선 유동인구의 흐름을 제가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촬영한 시간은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한 삼십 분 정도였고요. 사람들의 출근하는 모습이 많이 보이지요. 그래서 병원으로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기 코너 자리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으로 임대가가 십만 원 중반 약간 아래에 있습니다. 어, 위치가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충분히 조, 어, 좋은 조건으로 조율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사무실은 리더스 타워 여기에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의 상가하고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